안녕하세요. 저는 보리라고 해요. 저는 이렇게 살던 강원도 산골 강아지였는데 주인님의 건강상의 이유로 다른 집에서 살게 되었어요. 근데 새 주인님도 원래 기르던 강아지들이 밥을 안 먹는다며 다른 집으로 절 보내셨어요.
이불
그래서 이렇게 세 번째 가족을 만나게 되었죠. 새로 만난 분들은 투박하지만 저를 진심으로 대해주셨답니다. 저랑 좀 친해지니까 집안에도 들어오라고 했어요. 전 사람들이 사는 집안에 들어가 본 적이 없어 꽤나 당황했지 뭐예요. 그렇게 지내보니 가족들과 집안에 산다는 게 참 좋더라고요. 가족들과 함께 눕는 침대는 포근하고 따뜻했어요.
보리씨.
불렀어? 그래도 누워서 아무것도 안 할 땐 따분하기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꾹꾹 코로 누르면 깬다는 걸 알아냈어요. 다 좋지만 단점도 있는데 자꾸 저를 빗질을 하더라고요. 전 이렇게 흙바닥에서 자던 놈이라 아직 이런 건 불편하지만 좀 참고 살아보니 빗질 당하는 게 시원하고 개운하다는 걸 이제 조금은 알 것 같아요. 형이라는 놈은 가끔 이상한 짓을 하긴 하지만요. 허이허이? 냄새나? 그리고 주인님이랑 산책이라는 걸 하루에 네 번씩은 나가는데 전 이때가 제일 좋아요. 다른 강아지도 만나서 처음 보는 사람한테 이쁨도 받고 고양이도 만나고. 근데 고양이는 이제 싫어요. 앞발로 몇 번 맞았어요. 가끔은 쥐도 잡는답니다. 어어, 아직 못 잡았는데. 물론 아직 잡아본 적은 없어요. 근데 길을 가다 보면
무슨 종류예요?
잡종이에요.
어, 왜 이렇게 예뻐? 근데, 근데 왜 이렇게 예뻐?
제가 무슨 종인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았어요. 웰시코기도 많이 들어보고 잭러셀 테리어라고도 많이 들어보고 유덕화는 뭐죠? 그러고 보니 이렇게 펄쩍펄쩍 잘 뛰고 땅굴 파는 거 좋아하고 흙바닥도 좋아하는 저는 엄청 멋진 사냥개의 후손이 아니었을까요? 그래서 형이 뭐 미국에서 유명한 유전자 검사 키트를 주문했더라고요. 막 면봉으로 제 입을 쑤셔요. 이거 하면 어어어? 나도 엄마, 아빠, 할머니, 할아버지 찾는 거야? 그렇게 미국에서 검사 결과가 올 때까지 눈도 오고 잠도 자고 열심히 뛰어다니며 한 달 정도가 지나니 결과가 나왔대요. 응? 뭐지? Korean Village Dog가 뭐지? Village는 뭐고 백 퍼센트는 뭐야? 한국어 번역을 해볼게. 어어어?
웰시코기, 잭 러셀 테리어, 유덕화는 어디 갔지? 혹시 가계도를 보면 멋진 사냥개가 나올 수 있으니 한번 볼까요? 엄마, 아빠, 할머니, 할아버지, 증조 할머니, 증조 할아버지까지 단 한 번도 다른 품종견이 안 섞였나 봐요. 눈을 씻고 찾아봐도 없네요. 혹시 순수 똥개 친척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찾아봐야지. 으, 저와 닮은 친구들은 최대가 오 퍼센트였네요. 맞아요. 전 토종 똥개였어요. 유튜브 인스타 형 누나들은 시골 잡종이라고도 불러주더라고요. 뭐 똥개면 아무렴 어때요? 새로운 가족을 만나서 잘 먹고 잘 자고 잘 사니까 저는 행복해요. 그럼 형아 누나들 또 다음에 봐요.
보리야.
안녕!